그래서 임시정부가 1920년대에 그 참의부라는 군부 조직을 가지고 있었고 일본과 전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1940년에 이제 한국 광복군을 만들게 되죠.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저번 시간에 배호 선생이 한국 광복군 그 백웅민 그 지사의 아들이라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한국 광복군에 대해서 한 번 더 깊게는 살펴보지 못하지만 대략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임시정부를 비판하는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이 뭐 임시정부가 한 게 뭐 있냐, 뭐 이따위의 이야기들 하죠. 임시정부는 뭐 군대가 없었지 않느냐, 상해에서 그냥 뭐 몇몇 독립운동가들이 모여서 한 단체가 아니냐, 뭐 이런 식의 비판을 하는데, 이게 전부 다 이 친일 카르텔들에서 독립운동을 비하하기 위해서 하는 이야기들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임시정부는 군부가 있었습니다. 1920년대부터 있었어요. 1920년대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육군 주만 참의부라고 해가지고 약칭 참의부라고 부르죠. 압록강 바로 북쪽 지역을 서간도 지역에 참의부가 있었고, 그 북쪽 지역에 정의부가 있었죠. 그리고 두만강 북쪽 지역에 주로 대종교인들 주로 이제 운영했던 신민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참의부가 바로 압록강 그 북쪽에 있었기 때문에 이 참의부가 국내 진공작전을 가장 많이 전개했어요. 그래서 이 참의부가 바로 정식 명칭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육군 주만 참의부, 그러니까 대한민국 임시정부인데 육군 중에 주만, 만주에 주둔하는 참의부다라고 해서 임시정부 직할 군대입니다. 이 참의부 참의장 중에 한 분이 이제 시산 김성학 선생이시죠. 그래서 이분이 상해 독립신문 사장하시면서 국제도시 상해에서 무기를 구입해다가 아일랜드 사람 효가 운영하는 이륙양행을 통해서 몰래 이제 만주 독립군에게 공수하면서 그때부터 국경지대는 바로 전쟁터로 변했다라는 이제 기록이 있을 정도로 독립운동을 열렬하게 전개했죠. 그래서 임시정부가 1920년대에 그 참의부라는 군부 조직을 가지고 있었고 일본과 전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1940년에 이제 한국 광복군을 만들게 되죠. 지청천 장군이 뭐 사령관이 되고, 뭐 이범석 장군이라든지 그다음에 김학규 장군이라든지 이제 하는 분들이 지도부를 꾸미게 됩니다. 해외 독립운동 전략은 뭐냐면 군사를 키워가지고 국내 진공에서 일본군을 내쫓고 독립을 쟁취한다. 이것이 다 기본 전략이에요. 그런데 군대를 만드는데 막대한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거기다 또 특히 만주나 중국 같은 데는 그 당시 상당히 군벌이 혼란한 시기였기 때문에 중국식으로 하면은 그냥 그 군사 가지고 어느 지역 점령해가지고 지배하고 하는 식으로 하면 되는데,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들은 중국인에게 털끝 하나라도 피해주면 안 된다, 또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도 못했죠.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열악할 수밖에 없었고, 이 1940년대, 그러니까 1930년대 말 40년대 이때는 이제 1937년에 중일전쟁이 일어나면서 그 임시정부도 이제 중국 국민당하고 같이 이제 망명하던 그런 시기죠. 그러니까 더 이제 돈 나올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광복군을 만들 때 결국 중국의 장개석 정부하고 교섭을 한 겁니다. 우리가 한국 광복군을 만들어 가지고 항일전에 같이 이제 뛰겠다라고 하니까 그 당시 이제 중국의 장개석 정부는 그러니까 윤봉길 의사의 상해 홍구공원 의거에 상당히 이제 고무된 형태였기 때문에 한국 독립운동에 상당히 우호적이었어요. 그래서 좋다라고 해가지고 도움을 줬죠. 그래서 한국 독립운동가들, 특히 무장투쟁한 분들 이력서를 보면은 뭐 낙양군관학교, 운남군관학교 이런 데 나온 분들이 많아요. 우리가 한국 독립운동 같이 사실은 열악한 환경에서 아주 치열하게 하루도 빠짐없이 35년 동안 싸웠던 독립운동사를 찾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국민당 정부에서 한국광복군 창설을 지원은 하는데 중국군 이제 중앙군사위원회의 지시를 받아야 된다. 이걸 요구한 겁니다. 9개 조항인데요. 이걸 갖다 9개 준승이라 그래요. 이게 핵심은 뭐냐면 중국에서 자금을 다 지원하는 대신에 중국군 중앙군사위원회의 지휘를 받고, 그 다음에 중국군도 중국군 장교들이 이제 파견돼 가지고 연합지휘도 한다. 이런 내용들이죠. 그러니까 이 9개 준승을 가지고 임시정부 내에서 이제 회의를 합니다. 회의를 하니까, 아니, 우리가 여기까지 해 독립운동 하는데 뭐 중국군의 지휘를 받아서 군대 만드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하는 이제 강경론들이 있고, 그러나 지금 우리가 상황이 너무 열악하지 않느냐, 일단 어떤 형태로든 광복군을 만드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온건론이 있죠. 여러분 같으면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역사를 우리와 관계없는 옛날 분들이 한 행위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분들이 했던 역사적 선택 행위는 지금 우리한테도 그대로 묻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상황이 돼서 광복군을 만드는데 이 중국군의 지휘를 받는 광복군을 만들어야 될 건가 말아야 될 건가, 아주 어려운 문제죠. 그래서 일단은 광복군 조직은 있는 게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광복군을 만들면서 중국군 중앙군사위원회의 지휘를 받는 9개 준성도 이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3지대를 꾸리는데 말이 지대지 나중에는 이게 사단이나 다 군단으로 확대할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1지대, 2지대는 주로 이제 서안 부근에서 활동하고 이제 3지대는 일본군 점령 지역인 뭐 산동성에서 활동하기로 했는데, 산동성은 너무 위험하니까 이제 산동성 아래 안휘성 부양이란 곳에 3지대 이제 본부를 설치를 했죠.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가신이라고 할 수 있는 배호 선생이 아버지가 배호 선생의 그 아버지 배국민 선생이 바로 광복군 3지대 대원이었기 때문에 배호 선생이 1942년에 산동성 제남에서 태어난 겁니다. 그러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이 격화가 되죠. 그러니까 이제 임시정부 내에서 이 국외준성을 폐지해야 된다. 이젠 우리도 일본군하고 이제 직접 전투할 때가 가까워오는데 중국군의 지휘를 받으면서 전투할 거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이제 문제 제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중앙군사위원회와 장개석 측과 협의를 해가지고 1944년에 비로소 중국군의 지휘를 받는다라고 하는 조항을 갖다가 다 삭제를 하고 한국광복군은 임시정부 직할 군부로서 독립하게 됩니다. 전 이런 역사를 볼 때 지금 우리가 한미 전시작전권 가지고 뭐 몇 년째 지금 계속 이제 실랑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비록 이제 이 당시 한국 광복군이 중국군의 지휘를 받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쪽으로부터 돈은 계속 받는 거예요. <laughs> 근데 돈은 계속 받으면서도 중국의 지휘에서 벗어나는 독자적인 군대를 쟁취해냈는데, 지금 한국군은 막대한 돈 우리가 다 써가면서 지휘권을 확보하지 못한다는 거는 뭐 여러 사정이 있겠습니다만, 좀 어떻게 보면 이 당시 독립운동가들이 했던 뭐 이런 거에 비춰봐서도 문제가 좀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한국 광복군이 여러 이제 활동들을 합니다. 뭐 선전 활동도 하고, 그다음에 군사들을 모으는 추모 활동들도 하죠. 그리고 이제 결정적인 게 우리가 가끔 교과서에도 나오는 OSS 대원들의 활동인데요. 백범 김구 선생의 백범일지를 보면 1945년 8월 15일에 이제 일본이 패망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임시정부 주석이셨던 백범 김구 선생은 누구보다 기뻐하기보다 오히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아주 그 좌절을 느꼈다라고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쓴 이유가 바로 이 OSS하고 이제 관련이 있는 것이죠. 당시 OSS는 뭐냐면 미국 전략사무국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이란 나라는 원래 이제 먼로주의를 채택해가지고 해외와 주로 이제 그 유럽과 단절된 채 자기네끼리만 주로 활동하던 그런 나라죠. 그래서 미국은 원래 이제 유럽 전선에 별로 이제 개입을 하지 않았는데, 그러던 차에 미군이 예를 들어서 유럽 전쟁에 개입하면은 대부분 미군이 개입하는 쪽으로, 미국이 힘을 쏟는 쪽으로 주로 이제 승리한 그런 역사가 여러 번 있습니다. 이제 1차 세계대전에서도 미국은 개입을 일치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 독일에서 그 잠수함 유보트를 가지고 군함뿐만 아니라 상선도 공격하고 심지어는 여객선도 공격했죠. 1915년에 독일의 유보트 잠수함이 그 영국 선적의 그 여객선이죠. SS 루시타니아호라는 배를 어뢰로 침몰을 시켜서 1200명의 승객이 대서양의 그 수장이 되는데요. 이때 128명의 미국인도 같이 목숨을 잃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미국이란 나라에 대해서 아주 뭐 비판도 많고 여러 이야기들이 있지만, 좀 미국인들이 자국민의 목숨을 아주 엄청 아끼는, 이거는 전 세계가 다 본받아야 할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한번 미국에 갔다가 그 교포들을 좀 만났는데, 어떤 교포는 이제 한국 국적 그대로 갖고 있고 오래 살았는데, 어떤 교포 한 사람은 미국 국적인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미국 국적을 갖게 된 이유를 설명합니다. 자기가 아프리카에 선교 활동하러 갔는데 그 나라에 마침 쿠데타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쿠데타 일어나니까 그다음부터 미국 국적과 한국 국적이 완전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국적 있는 사람들은 다 데려가고 자기는 아무도 신경 써주는 사람이 없어서 6개월 동안 고생을 이제 엄청 하고 난 다음에 그다음 자기가 미국 국적을 취득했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정권을 잡은 사람들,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겁니다. 자국민의 목숨 한 명을 갖다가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전통들이 있는데, 그래서 미국이란 나라는 전투 중에도 절대 시신을 그냥 놓고 오지 않잖아요. 그 시신 사람 죽었는데 그 죽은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그 시신을 건져오기 위해서 뭐 2명, 3명이 죽어도 그 시신을 가져오는 그런 전통들이 있는 거는 상당히 이제 배워야 할 그런 점이죠.